태국 부잣집 딸. 연습생 때부터 약 육백만 원이 넘는 명품 브랜드 디올백을 메고 다니고 태국에서 찍은 사진에서는 명품 샤넬백을 맨 이 아이돌의 정체는 최근 데뷔하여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와이지의 신인 걸그룹 베이비몬스터의 파리타인데요. 파리타는 태국인 멤버로 많은 팬들이 태국의 부유한 집안 딸로 예상 중입니다. 일단 여러 태국 팬들이 올려준 영상에 의하면 파리타의 집은 마치 궁전처럼 굉장히 큰데다가 집안에는 화려한 수영장도 있는 것으로 보여지죠. 그리고 파리타 어머니의 에스엔에스를 봐도 드레스를 입고 파티에 참석한 모습이나 명품백과 주얼리를 착용하신 모습에서 부유함이 느껴지는데요. 거기에 파리타는 태국의 루암루디 국제학교를 다녔다고 합니다. 루암루디 국제학교는 태국의 학교들 중 탑 텐 안에 들어가는 명문학교라고 하죠. 그런데 일 년 학비가 세 살 때는 약 천오백만 원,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약 이천육백만 원까지 하는데 기숙사 및 각종 부대 비용을 더하면 일 년 학비가 사천만 원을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 이런 놀라운 배경을 가진 베이비몬스터의 멤버 파리타. 거기에 파리타의 예쁜 외모는 태국에서도 주목받았다고 하죠. 모델 대회 일 위. 길쭉길쭉한 팔다리에 사슴 같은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파리타는 태국에서 모델로도 활동을 했다는데요. 패션쇼 런웨이에 올라 예쁜 비주얼을 뽐내기도 하고 의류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도 활약한 것으로 보이죠. 게다가 태국의 모델 대회인 인터모델 타일랜드에서 무려 일 위를 할 정도로 어린 시절부터 비주얼과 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부유한 집안 배경에 태국의 모델로도 가능성을 보여준 파리타인데요. 그런데 왜 먼 타국인 한국까지 오게 된 것일까요? 경쟁률 천이백이십육 대 일. 어린 시절부터 블랙핑크를 좋아한 파리타는 이천이십 년 태국 현지 아이돌 서바이벌 프로그램인 아이돌 파라다이스에 출연했는데요. 당시 출연 영상으로 아직 실력이 완성되지 않은 풋풋한 모습의 파리타를 만나볼 수가 있죠. 그러나 파리타는 이 프로그램이 방영되기도 전에 하차를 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 몇몇 팬들은 yg 글로벌 오디션 일정과 겹쳐서라고 추측 중인데요. 파리타는 이천이십 년 칠월 와이지의 글로벌 오디션에 지원하였다고 하죠. 당시 태국 오디션의 경쟁률은 무려 천이백이십육 대 일. 블랙핑크의 로제도 굉장히 높은 오디션 경쟁률을 뚫고 합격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로제의 오디션 경쟁률은 칠백 대 일이었다고 하니 파리타는 로제보다 높은 경쟁률을 뚫고 와이지의 연습생이 된 것이죠. 거기에 타고난 끼와 재능이 있어서 연습생이 된 지 약 일 년 만에 베이비몬스터의 데뷔조로 합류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파리타는 베이비몬스터에서 어떤 매력을 보여줄까요? 반전 보컬. 파리타는 베이비몬스터의 데뷔곡 배터업에서 귀에 콕 박히는 음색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데요. 하지만 데뷔곡만으로 파리타의 보컬을 파악하긴 너무 부족하죠. 와이지는 베이비몬스터가 될 멤버들을 공개할 때 라이브 퍼포먼스 영상을 올려 뛰어난 실력부터 자랑했는데요. 파리타는 샘 피셔와 데미 로바토의 What Other People Say를 불렀죠. 파리타는 이 곡을 통해서 감미로운 보이스에 여리여리한 몸에서 나오는 반전의 파워풀한 보컬을 들려주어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파리타의 월말 평가곡인 데미 로바토의 Cry Baby에서도 파리타만의 파워풀한 보컬을 확인할 수 있었죠.
최근 케이팝 노래들은 이런 파워풀한 보컬을 강조하기보다 말하는 듯한 음색의 강점을 살리는 노래가 많은데요. 그러나 올해 많은 인기를 보여준 아이브의 아이엠처럼 강렬한 고음은 언제나 listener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주죠. 만일 베이비몬스터가 파워풀한 고음을 선보이는 노래를 내게 된다면 파리타의 보컬이 멋진 활약을 할 것 같습니다. 남부러울 것 없는 환경에서 자라왔지만 자신의 꿈을 위해 한국으로 와 힘든 연습생 생활을 견뎌낸 파리타. 디즈니 만화 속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공주님 비주얼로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중이죠. 힘든 연습생 생활을 지나 살떨리는 yg 자체 서바이벌을 통과해 베이비몬스터로 멋진 데뷔에 성공한 만큼 더욱 빛나는 아이돌의 모습을 보여주길 응원하고 싶은데요. 베이비몬스터는 아직까지 쇼케이스나 음악방송 무대는 없지만 최근 뮤직비디오 비하인드 영상이나 퍼포먼스 영상, 안무 연습 영상 등 자체 컨텐츠를 보여주며 조금씩 베이비몬스터의 매력을 보여주는 중이죠. 베이비몬스터의 데뷔곡 배러업은 케이팝 걸그룹 데뷔곡 최단 스포티파이 천만 스트리밍,
십이월 십오일 기준 뮤직비디오 조회수 일억 뷰를 돌파하며
여전히 놀라운 관심을 받고 있는 중인데요. 언론사의 취재에 의하면 와이지는 후속곡을 준비 중이라고 하죠. 하루빨리 다음 활동이 공개되어 베이비몬스터와 파리타의 매력을 더 많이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베이비몬스터의 파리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느낀 파리타의 매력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